안녕하세요. 우리 열린교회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이랑 과연 어떤 말씀 들을지 우리 열린이랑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우리 오늘도 다 함께 열린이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열린아. 어? 하나, 둘, 셋, 넷. 안녕, 친구들. 잘 지냈어? 나는 열린이야. 열린아, 오늘 전도사님이랑 어떤 말씀 들을지 궁금하지 않니? 네, 맞아요. 저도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듣게 될지 정말 정말 궁금해요. 지난 시간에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배웠는데, 그렇다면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배우나요? 네, 우리 열린이가 아주 질문을 잘했어요. 오늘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약속이요? 무슨 약속이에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친구들이 꼭 해야 할 것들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주신 거예요. 어, 그러면 어, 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이라면 아주 아주 특별한 사람만 지키면 되겠네요. 아니에요. 어, 왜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이 약속은요, 바로 온 세상 사람이 알면 너무너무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전해야 하는 거예요. 특별한 한 명, 두 명, 세 명의 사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전해야 할 약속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 약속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 속에서 알려주세요, 전도사님. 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이 무엇인지 우리 오늘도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죄를 지은 사람들을 대신 벌을 받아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런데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은요, 약속하신 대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정말로 다시 살아나신 것을 똑똑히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지 사십 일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한 곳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너희는 하나님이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렴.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을 하신 뒤 아주 중요하고 특별한 명령을 하셨어요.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게 된단다. 그러면 예루살렘에서부터 땅끝까지 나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중요하고 특별한 명령은 무엇인가요? 맞아요. 바로 온 세상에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전하는 사람이 되는 거래요. 예수님이요, 말씀을 마치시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제자들과 함께 계시던 예수님이요, 갑자기 붕 하고 떠오르셨어요. 제자들은 하늘로 떠오르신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깜짝 놀랬지 뭐예요. 예수님은요, 점점 더 높이 올라가시더니 마침내 구름에 가려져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셨어요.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을 모두 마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뒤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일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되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약속이에요. 그렇다면 오늘날에는 누가 예수님을 전해야 할까요? 맞아요. 바로 바로 우리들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온 세상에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하늘에 계신 예수님은 우리가 온 세상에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 다 함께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면 되어요. 자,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이 놀라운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어요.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살아나신 소식뿐만 아니라 이 땅에 오신 후 다시 살아나셔서 함께 살아가셨던 그 순간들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하늘로 승천하실 때 그때 말씀하신 그 명령을 지켰어요. 그리고 그 명령은요, 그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계속해서 지켜져야 하는 그 명령이에요. 모든 사람들에게, 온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자, 우리 한국 땅에서만 뿐만 아니라 온 세계, 이 아버지의 이 신실하신 이 약속, 이 언약을 우리가 함께 전해야 하는 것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아직 어릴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충분히 전할 수 있어요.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요? 우리 어린이집 가는 친구들도 있고 유치원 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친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해요. 그 친구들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 돼요. 우리가 아주 작고 작은 것 같지만 우리도 충분히 예수님을 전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한 주간 꼭 한 명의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돌아오는 그런 친구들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는 모두 다음 주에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